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일 중국의 대표 에스엔에스 웨이보를 통해 한 지랄맞은 영상이 업로드됩니다. 이게 뭔 개소리인가 이해조차 안 가는 분들을 위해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한국의 자랑스러운 한복이 중국의 한푸에서 유래됐다, 즉 한복은 중국의 것이다를 주장하는 내용인데요. 이 미친 영상이 공개되고 한국인들은 당연히 다양한 방법으로 분노를 표출하였으나 정작 이 내용을 퍼뜨린 중국의 대중들은 이 영상에 사십일만 개, 무려 사십일만 개의 좋아요를 보내고 다양한 긍정적인 댓글들을 달며 정말 한복이 중국의 문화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럼 중국의 만행은 여기서 끝일까요? 그 지랄 맞은 것들이 그럴 리가 있나요? 당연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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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지랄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뭐 근데 솔직히 그냥 중국이 이번에도 중국했다, 아, 요렇게 볼 수 있는 현상이기는 한데요. 김치도 사실 우리 건데. 아니 미친놈들이 선 넘네. 아, 자 저렇게 선을 가지고 줄넘기를 해버리는 중국. 도대체 왜 요즘 들어 저런 지랄을 계속 해대는 것일까요? 오늘 정말 깔끔히 모든 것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일 급 비밀, 중국이 중국하는 이유 시작합니다. 이천십칠 년 제십구 차 당대회, 중국의 푸 아니 시진핑은 공개석상에서 역사에 남을 연설을 시작합니다.
为实现中华民族伟大复兴的中国梦。
네, 바로 이 중국몽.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중국이 중국하는 이유를 알기 위해선 많이 들어봤던 이 중국몽에 대해서 간단히 짚고 가야 합니다. 중국몽은 정말 간단히 말해 중화민족의 부흥, 즉 그냥 지들 민족이 잘 살길 바란다. 뭐 국가라면 어느 국가도 내세울 만한 목표라고 할 수 있는데 뭐가 문제인 것일까요? 중국의 중국몽에서 문제되는 부분은 바로 중국이 주장하는 두 가지 조건, 강한 국력 그리고 하나의 인민이라는 키워드에 있죠. 바로 과거 사회주의를 베이스로 중국을 건설했던 마오쩌둥부터 중국의 경제를 발전시켰다 평가받는 덩샤오핑, 그리고 세계적으로 중국의 힘을 뻗치겠다는 시진핑 핑핑이까지로 이어지는 중국의 계보를 통해 강력한 중국의 힘을 만들고 그 힘을 중심으로 모든 세계를 자신들의 발 아래 놓겠다. 즉 과거부터 중국이 울부짖었던 세계의 중심은 중국이다를 현실화시키는 것, 그것이 바로 중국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현실화시키기 위해 시진핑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부터 이천오십 년까지 이어지는 중국의 원대한 목표를 발표했는데요. 일 단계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사회주의 현대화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회주의 현대화는 중국의 사회주의를 성장시켜 국가의 힘과 모든 인민들의 생활력을 마치 선진국과 비할 정도까지 성장시키는 것, 현대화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완료하는 이천삼십오 년 이후로는 이 단계, 모든 방면에서 완전한 강대국, 선진국들을 제끼고 세계를 지배하는 지구 최강의 국가가 되겠다라는 목표를 세운 것이죠. 여기서 가장 무서운 건 중국의 이러한 야심들이 우리가 찾아보지 않아도 느껴질 정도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인데, 이는 결국 현사회의 문제로 표현될 정도로 많이 커져버렸습니다. 그를 반증하는 것이 바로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일대일로 사업이란 중국이 주도하여 대륙과 해상을 잇는 중국의 주체적인 경제벨트로 중국이 포함된 아시아를 중심으로 유럽, 북아프리카까지 정치, 경제, 문화적 공동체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는 중국이 현재 가장 신경 쓰고 있는 사업 중 하나입니다. 근데 이 사업이 문제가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중국이 이 사업을 정말 지랄맞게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이천십팔 년 일대일로 사업에 참여한 파키스탄은 중국에게 금융적으로 도움을 받게 되고 이를 통해 중국의 막대한 부채를 지게 되는데, 그 부채의 정도는 약 육백이십억 달러, 한화로 칠십조 원에 달하는 금액이었죠. 뭐 당연히 국가 인프라를 지을 돈이 없어 돈을 빌린 파키스탄은 당연히 중국에게 갚을 능력이 없었고 결국 현재 국가 부도의 위기를 맞은 상태입니다. 파키스탄이 대두될 뿐이지 현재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의 피해 사례들은 라오스 약 팔조, 몰디브 약 삼조 등등 여러 나라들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는 중국의 부채 정치의 어두운 부분이 사회 만연히 공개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중국이 실현하고자 하는 중국몽의 위협성은 충분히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중국몽 그게 뭔지는 대충 알겠는데 그게 한복 김치랑 뭔 상관이냐? 상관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의 미래를 이끌 어린 젊은 세대, 이름하여 링링허우 세대 때문인데요. 중국이 내세우는 중국몽을 실현시키기 위해 가장 필요한 이 세대들은 이름부터가 모바일과 인터넷을 잘 사용하는 세대이다 보니 다양한 문화산업에 굉장히 밝을 수밖에 없는데, 아무리 중국이라지만 현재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한류를 전부 막을 순 없었고, 이런 한류 문화가 링링허우, 아니 그것을 떠나 전 세계에 끼치는 한류의 영향력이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었겠죠. 이런 상황에서 중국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대책은 야 이거 좋지, 그거 사실 다 우리한테서 나왔다 이 말이야 밖에 없는 것이죠. 실제로 이런 중국의 행동들은 중국 내 링링허우 세대들에게 제대로 먹히고 있고, 중국의 이런 억지 주장을 정말 진실로 알고 뭐가 잘못된지 모르는 어린 아이들이 생겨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결론은 격변하고 있는 문화시장에서 점점 아시아를 대표하는 쪽으로 나아가고 있는 한국의 문화를 견제하다 못해 조금씩 시샘하는 중국의 유일한 대처가 바로 이 억지 주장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또 이걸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 없는 이유는 중국을 넘어 많은 국가들에서도 조금씩 이러한 주장을 진실로 보도하는 언론, 사람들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우리들도 당연히 아, 당연히 우리의 것이지만 우리의 것이라고 한국의 것이라고 전 세계에 어필해야 될 상황들이 눈앞에 다가왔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전 세계에 자랑스러운 한류가 불길 바라며 오늘의 일 급 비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진실만을 담은 서류 일 급 비밀 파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